자, 우리 사인에 대한 정의가 무엇이죠? 사인 정의가 무엇이죠? R분의 Y죠. 이게 사인의 정의입니다. 코사인의 정의는요? R분의 X, 탄젠트의 정의는요? X분의 Y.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일짜리인 그러한 단위 원을 그려놓은 거고요. 그리고 나서 얘를 가지고 몇 등분? 열 등분 하라고 문제에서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열 등분이니까 여기, 여기, 여기 찍고, 이거 뭐 열 등분 하시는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찍고, 어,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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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이렇게 해주시고, 그렇다고 둡시다. 그리고 나서 자, 여기를 이렇게 했을 때 보시면 얘가 피 원, 피 투, 피 쓰리, 피 포, 피 파이브, 피 식스, 피 세븐, 에잇, 나인, 텐 이렇게 되겠네요. 자, 문제 갑니다. 뭐라고 돼 있어? 사인 세타 더하기 사인 이 세타 더하기 사인 삼 세타 더하기 사인 사 세타 쭉쭉쭉 가셔서 사인 몇 세타? 십 세타. 그렇죠? 자, 그럼 생각하세요. 뭘 생각하시느냐? 사인 세타가 뭐야? 라고 하면은 이 세타라고 하는 이 동경의 R분의 Y좌표인데 R이 일이야. 그럼 이것에 그냥 Y좌표네. 얘의 Y좌표가 사인 세타야? 얘의 Y좌표가 사인 이 세타야? 얘의 Y좌표가 사인 삼 세타? 얘의 Y좌표 사인 사 세타? 얘의 Y좌표 사인 오 세타? 사인 육 세타, 사인 칠 세타, 사인 팔 세타, 사인 구 세타, 사인 십 세타를 얘네들 Y좌표를 다 뭐해라? 더해라야. 그런데 보시면 알다시피 얘를 열 등분했어. 얘하고 얘하고는 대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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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칭. 다 뭐야? Y좌표가 대칭이야. 원점 대칭이니까 결국 이 부호만 반대죠. 그렇죠. 다 더하면 영. 자, 삼백육십팔 번 갑니다. 자, 삼백육십팔 번은 어, 어려운 거. 어려운 거 맞아요. 인, 어, 어렵죠, 이거. 자, 일 번 갑니다. 에이비 대 비씨 대 씨에이가 이것일 때 얼마? 사 대 오 대 십일 대 그리고 나서 이겁니다. 사인 제곱 A분의 사인 B, 사인 C. 자, 그런데 알고 있습니다. 뭐를요? 아하, 여기 있는 이 비례식 바라보시면 우리 그런 거 했었죠. 음, 이 대 십이 있어. 얘는 몇 대면? 일 대 오. 그러면 이것은 같은 것이 거, 거, 같은 거라는 게 여기는 이 비례식에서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결국 이 식 자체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 얘기야. 여기 보시면 에이비 대 비씨 대 씨에이거든. 그러면 이 에이비를 사 케이, 비씨를 오 케이, 씨에이를 십 케이라고 두기에는 조금씩 지저분해지죠. 그것보다 문자를 좀 더 어떻게 줄이시냐면 A, B 얘네들의 최소 공배수 생각하세요. 누구죠? 아, 에이비씨가 최소 공배수죠. 이 부분의 최소 공배수는 에이비씨죠. 그럼 에이비씨로 나누세요. 나누시면 여기는 뭐분의 뭐? 씨분의 일. 여기는 여기는 이것이 사 대 오 대 십이야. 맞죠? 그럼 나오시죠. 뭐가? 아, 선생님 씨분의 일은 사 케이구나. 에이분의 일은 오 케이구나. 비분의 일은 십 케이구나. 이 세 개를 가지고 그럼 갑니다. 얘하고 얘하고 자리를 바꾸세요. 무슨 말이야? A는 이라고 쓸 수 있고 B는 이라고 쓸 수 있고 C는 이라고 쓸 수 있는 거죠. A는 이라고 쓰는 순간 바꾸면 몇 케이분의 일? 오 케이분의 일. B는 이라고 쓰는 순간 몇 케이분의 일? 십 케이분의 일. C는 이라고 쓰는 순간 사 케이분의 일 되시는 거고, 선생님 이것만 알면은 이거 어떻게 구하나요? 라고 했을 때, 자, 우리 사인 법칙에서 이런 게 있었어요. 사인 법칙이 무엇이죠? 라고 하면 사인 A분의 A는 몇 알? 이 알 되고, 그럼 A는이라고 하는 순간 이 알 사인 A. 다른 말로 사인 A는 이라고 쓰는 순간은 어떻게 돼? 얘가 이 알이니까 얘랑 얘랑 잘 바꾸면 뭐분의 뭐? 이 알분의 에이야. 내가 지금 왜 이 짓을 하냐면 여기 보세요. 얘를 가지고 다 변의 길이에 해당되는 이 알분의 A, 이 알분의 B, 이 알분의 C로 다 바꿔보는 거야. 근데 그렇게 다 바꾸게 되면 그 이 알들이 다 어떻게 된다? 사라진다. 분모 분자에서 똑같이 사라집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알분의 A의 제곱, 이 알분의 B, 이 알분의 C가 되고 얘 사 알 제곱인데 얘도 사 알 제곱. 그럼 남는 게 뭐야? A제곱분의 비씨. 자, 집어넣을 겁니다. 누구를요? A 대신에 A 집어넣으세요. 얼마죠? 오 케이분의 일인데 이십오 케이 제곱분의 일인 거고 곱하면 사십 케이 제곱분의 일 되네요. 인정. 사라지고 사십분의 이십오. 사십분의 이십오는 우리가 오로 나누시니까 팔분의 오 정답입니다. 자, 갑니다. 자, 이번 문제는 이걸 딱 바라보는 순간 얘 맨 처음에 그렇게 써있거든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라고 했습니다. 맞죠? 그렇다면 여기 있는 이 large A, large B, large C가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죠? 각의 크기. 맞죠? 이게 각을 말하는 겁니다. 각의 크기가 일 대 일 대 이란 얘기는 아, 선생님 여기를 몇 K? K, K, 이 케이라고 줄 수 있는 거죠. K, K, 이 케이를 가지고 싹 다 더하시면 백팔십 도 나온다는 얘기야. 즉 사 케이가 백팔십 도, K는 사십오 도가 나오는 거고, 그 얘기는 A가 몇 도, B는, C는 그치. 그럼 내가 이걸 왜 찾았냐? A가 사십오 도, B는 사십오 도, C는 구십 도를 찾은 이유는 내가 여기를 바라봤을 때 이 식은 이 small a, b, c, 즉 변의 길이에 대해서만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근데 이 각을 알고 있을 때 변의 길이의 비율과 각의 무슨 값이, 사인 값 대비가 서로 어떻다? 같다라는 걸 알아요. 자, 우리 이걸 알죠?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가 뭐랑 같다? small a 대 small b 대 small c랑 같다라고 이거 사인 법칙에서 배웠어요. 맞니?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사인 사십오 도 얼마야? 사인 사십오 도, 사인 구십 도, 이것 대 이것 대 일이 이렇게 같은 거죠. 누구랑? A 대 B 대 C랑. 근데 여기는 조금 숫자를 깔끔하게 더 해줄 수가 있죠. 분모가 이를, 그렇죠. 이를 한번 곱할게요. 몇 대 몇 대 몇? 루트 이 대 루트 이 대 이도 괜찮지만 얘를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루트 이로 또 나눠도 상관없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일 대 일 대 이랑 같은 거죠. 아유, 루트 이죠. 미안합니다. 괜찮? 자, 그럼 A 대 B 대 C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야. 뭐라고 써야 돼? A는 몇 K? K. B는 K. C는 루트 이 K.
그럼 그거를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K 루트 이 K. 어, 어차피 제곱이네. K는 어차피 날아갈 거야. 그럼 거기서 뭐만 집어넣으면 되냐? 일, 일 루트 이만 집어넣어도 괜찮아요. 값이 똑같죠? 왜? 여기도 K제곱이 날라, 나 있을 건데 여기에 K제곱과 날아갈 거야. 실제로. 그쵸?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이것의 제곱 일 제곱 일 제곱 루트 이의 제곱됩니다. 인정. 그럼 사라랑 이 상상. 그렇죠. 얘가 이라서 얘가 마이가 되는 거죠. 계산하면 얼마? 정답 육십구 번 갑니다. 자, 문제 갑니다. 야, 선생님이 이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했었냐면, 어, 그쵸? 뭐라고? 공식 쓰는 단원이에요. 그냥 삼각형 대강 그리셔도 됩니다. 야. 대강 그리세요. A 찍고 B 찍고 C 찍었어. A가 몇 도야? 안 나왔어? C가 근데 백이십 도야. 그리고 A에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얼마다? 이다. B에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얼마다? 삼이다. 자, 우리 알고 있는 사실을 좀 쓸 거야? small c가 궁금한 거야? 라고 한다면 이 코사인 법칙 언제 쓴다고 그랬죠? 그 두 쌍의 대변대각 중 어느 하나 모르는 건 사인 법칙이고 언제 코사인 법칙 쓰죠? 맞습니다. 세 변과 한 각 중 어느 하나 모를 때. 이거 다 써드렸어요. 코사인 법칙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다가. 이거 보세요. 세 변과 한 각 중 어느 하나 모를 때. 누구 모르죠? C 모르네요. 그래서 코사인 법칙 쓰겠습니다. 갈게요. C제곱은 제곱 제곱 합, 그 다음 마이너스 두 배의 딴딴 코사인 이거. 가자. 제곱하면 사, 그 다음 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코사인 얼마다? 백이십 도. 인정. 괜춘. 그럼 코사인 백이십 도 얼마일까? 땡. 땡. 삼분의는 안 들어가죠. 그냥 이분의 일이 아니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네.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사라지고 플러스가 되고 계산할 거야. 십삼, 육. 여기 얼마?
십구. 따라서 C는 얼마다? 정답. 선생님 이런 것도요. 내가 나 처음에 얘기했어. 뭐라고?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 배울 때 안 외우셔도 된다고요. 그렇죠? 그냥 중학교식으로 풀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 중학교식으로 푸는 게 잘 하려면 첫 번째 잘 그려야 돼. 그림 잘 그려야 돼. 그림 잘 그리고 그리고 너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공식들, 그 개념들 잊지 않았을 때 그거 가능해요. 안 되는 건 아니야. 보여줄게. 만약에 이거를 뭐 한다? 그냥 중학교식으로 푼다 라고 하면 그림 잘 그리세요. 백이십 도를 백이십 도처럼 그려. 그럼 얘가 백이십 도 인정? 그리고 나서 얘가 얼마냐면 이, 얘 얼마? 삼. 괜춘? 그럼 여기서 이제 그 생각을 하는 거야. 얘 어떻게 해줘야지 이 길이 구할 수 있냐라는 얘기거든. 그렇죠. 보조선 어떻게 그을 거냐면 수선의 발을 내리겠습니다야. 그래야지 여기가 육십 도 나오잖아. 그럼 여기가 삼이야. 그러면 얘 얼마야? 아하. 아하. 이분의 삼. 여기가 얼마야? 그렇지. 삼 루트 삼. 자, 됐어요. 그래서, 자, 그래서 우리가 C제곱을 땅 하고 싶어. 이거 뭐야? 무슨 삼각형? 피타고라스. 그렇지. 여기가 이분의 오, 아, 칠이죠. 미안합니다. 이분의 칠, 여기가 이분의 삼 루트 삼. 이거 제곱 제곱하면 C제곱은 간다. 이분의 칠의 제곱. 얘 이분의 삼 루트 삼의 제곱. 더하시면 사분의 약분하니까 가능하시죠? 그러니까 C는 루트 십구. 해도 상관없어. 자, 갑니다. 자, 대강 그릴게요. 자, 여기 A고요. 얘가 B고요. 얘가 C입니다. 야, A의 길이가 얼마야? 루트 이. B의 길이 얼마야? 루트 육. C의 길이 얼마야? 이 루트 이. 야, 이런 것도 사실 그래. 사실 그래. 잘 봐. 잘 봐. 내가 지금 궁금한 게 뭐야? 각 A 크기 구하라고 했거든? 선생님, 이런 것도 만약 사인, 코사인 법칙을 안 쓰시면 안 될까요? 아니, 된다니까요. 되는데 그거는 잘 하셔야 되고 문제 많이 풀어보셨어야 돼. 잘 봐. 왜 보이냐면 보세요. 얘하고 얘하고 얘하고가 그렇죠. 딱 일 대 루트 삼 대 이의 비율입니다. 그 무슨 말이야? 직각삼각형이고 육십 도, 구십 도, 삼십 도란 얘기야. 그러면 당, 당, 당 이렇게 되면서 여기는 삼십 도가 되는 거야. 왜? 일 대 루트 삼 대 이인 거야.
맞죠? 그래서 각 A를 몇 도라고 한다? 그냥 삼십 도야. 정답이야. 이렇게 풀어도 돼. 근데 그거는 뭐야? 많이 문제를 바라보고 아, 이거는 이 숫자, 이 숫자들 자체가 일 대 루트 삼 대 이의 비율이구나가 보인다면이야. 안 보인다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어떻게 풀어야 돼? 제대로 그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푸는 겁니다야. 아셨죠? 자, 이 번 갑니다. 코사인 법칙은 이렇게 이것에 대한 코사인 값을 계산해 보자야. 그럼 이 곱하기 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육. 맞니? 제곱하면 제곱하면 제곱한 건 빼주시니까 사, 십이. 그래서 사, 삼. 아, 루트 십이분의 삼이네. 루트 십이는 이 루트 삼이잖아. 그래서 이 루트 삼분의 삼이야. 맞니? 약분하시면 괜찮? 야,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야. 코사인이 이분의 루트 삼 돼야 돼. 언제야? 삼십 도야. 정답이 그래서 삼십 도. 적절하게 그때그때 활용 잘 하시면 여러 가지 방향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게 뭐냐면 더 빠르게 가는 길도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때그때 적용을 잘 시킬 수 있는 거죠. 오늘은 어디까지만 할 거냐면 어디냐? 이백칠십삼까지만 하고 칠십사까지만 숙제. 음, 삼백칠십사. 됐니? 자, 내가 지금 궁금한 건 뭐냐면 여기서 그랬어. 뭐라고 했어? 자, 주어지지 않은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를 싹 다 구하여라가 정답이야. 자, 근데 선생님 우선 한마디 할게. 자, 잘 들어. 한마디 할게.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를 만약에 각 A부터 구하잖아? 그럼 못 구해. 얘 못 구해요. 못 구해. 왜 못 구하냐면 각 A에 대한 만약 코사인 법칙을 먼저 쓰잖아? 그럼 얘 특수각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코사인 A를 구했더니 예를 들어서 삼분의 일 나왔어. 너희는 코사인 A가 삼분의 일 되는 순간을 외우고 있어? 아니. 코사인 A가 이분의 루트 이 혹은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 얘네들은 외우고 있지만 외우고 있지 않은 값이 나온다고. 못 구해. 그런 순간이야. 예, 그러면은 그걸 어떤, 선생님, 왜, 왜 이거는 뭐죠? 특수각이 아닐까요? 그리고 특수각을 찾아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는 조금 이따가 선생님이 설명을 해드리고, 알았죠? 그럼 누구 먼저 찾을 거야? 얘가 아닌 이 각부터 먼저 할게요. 괜춘?
갑니다. 세 변과 한 각 중 어느 하나 모를 때 무슨 법칙? 코사인 법칙 쓰시면 코사인 B는 갑니다. <clears throat> 할게. 자, 두 배의 루트 이에다가 일 플러스 루트 삼 인정. 그리고 제곱 제곱 할 건데 이야. 그 다음 일 더하기 삼 이야. 즉 사야. 더하기 이 루트 삼이야. 인정. 거기서 사를 뺄 거야. 맞니? 그럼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 루트 이라고 하는 것에 일 플러스 루트 삼 나오고 여기가 사라랑 삼 지워지고 이 더하기 이 루트 삼이야. 뭐 할까요? 어떻게요? 뭐 할까요? 유리화를 해도 돼요. 유리화를 해도 돼요. 이거 유리화하면 어떤 식으로 해야 돼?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을 분모분자에서 곱하든. 그렇지. 얘를 이로 묶으세요. 자, 이게 왜 그런 거고 이거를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사실 너희 생각해봐. 코사인 B가 나왔는데 이 B값을 구하고 싶어. 그런데 얘가 특수각이 아니라면 특수각이 아니라면 너희는 이 B값을 알아볼라? 몰라. 삼각함수 그 표를 주어지지 않는 이상 몰라. 맞죠? 그럼 이 B값은 특수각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 그럼 너희가 알고 있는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이 값으로 나누어 떨어질 거야. 이 숫자들이 어떻게 된다고? 나누어질 거라고. 이야. 맞죠? 그럼 약분 한 번 더 돼요. 얼마야? 루트 이분의 일이야. 아, 그럼 B는 몇 도구나? 사십오 도구나. 여기다가 사십오 도 땅 그려주시고 한 번 더 갑니다. 코사인 C 먼저 갈게요. 그럼 이 곱하기 일, 이 곱하기 루트 삼 더하기 일 곱해주시고 제곱하면 사, 제곱하면 사 더하기 이 루트 삼, 제곱하면 이기 때문에 빼줄 겁니다. 사 루트 삼 더하기 일, 육 플러스 이 루트 삼. 뭐 할까요? 이로 묶어요. 묶으자. 그럼 얼마야? 이에 삼 더하기 루트 삼이야. 뭐 할까요? 이로 나누는 건 뭐 하면 되고. 뭐 할까요?
자, 보이시면 좋다니까요. 이거를 어떻게 해도 상관없냐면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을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을 곱해도 상관없어요. 값은 똑같이 나와요. 어차피 식의 계산이니까, 값의 계산이니까. 그런데 얘랑 얘랑은 약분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니까. 안 그러면은 이 값을 못 구해요. C를. 그럼 얘랑 얘랑이 어떤 관계 아닐까? 아, 배수 관계 뭐 어디다 곱했을 때 얘 나오지 않을까? 그럼 얘를 얼마를 곱하면 얘 나와? 그렇지. 루트 삼 곱하면 얘 나오죠. 얘에다가 루트 삼을 곱하면 얘 나온다고. 얘 루트 삼만 남는다고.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이라는 얘기잖아. 값이 몇 도다? 삼십 도. 그럼 여기 삼십 도죠. 사십오 도, 삼십 도 나왔습니다. 여기 몇 도? 특수각 아니죠. 코사인 백오 도의 값이 어쨌든 블라 블라 나올 건데 만약에 그거 먼저 구했잖아? 얘 못 구해요. 아셨죠? 내가 이거를 어, 뭐 하는 방법, 음, 피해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조금 이따가 이 번 먼저 갈게요. 이 번 갑니다. 자, 갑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야. 괜춘. 그럼 여기 있는 얘를 가지고 우리는 뭐 할 거야 라고 했을 때 어, 모르는 것들 다 알려주세요 이거거든. 근데 얘도 마찬가지야. 얘를 먼저 잡잖아? 못 구해. 얘는 무조건 뭘 이용해서 구해야 돼? 여기 먼저 잡고 난 다음에 이 값이 얼마기 때문에 백팔십 도에서 얘, 얘 빼자. 그럼 얘 나와. 이런 식이야. 얘 어떻게 잡는지는 알려드릴게요. 그럼 이거를 딱 바라봐. 여기가 뭔지 모르는데 이걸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뭐 먼저 할 거냐면 육십 도야? 얘 길이가 C야. 그럼 세 변과 한 각 중 어느 하나 모를 때 이게 무슨 법칙? 그렇지. 코사인 법칙을 쓸 거야. C제곱은 한다. 사, 사 더하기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플러스 루트 삼에 이 곱해주고 코사인 육십 도야. 코사인 육십 도 얼마죠? 이분의 일입니다. 그럼 지워지고요. 그러면은 여기는 팔 더하기 이 루트 삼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있네요. 그럼 팔 마이너스 이 얼마? 육. C제곱이 육이야. C는? 그렇죠. 루트 육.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하나 잡을 겁니다. 뭐 얘를 가지고 뭐라고 하자? A라고 잡아보자. 그럼 각 A와 이렇게 볼 거야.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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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쌍의 대변 대각 중 어느 하나 모를 때 무슨 법칙? 사인 법칙. 이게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된다고요. 사인 법칙이야. 사인 A 분의 이가 사인 얼마 분의 육십 도 분의 루트 육이다야. 그런데 사인 육십 도 얼마죠?
이분의 루트 삼이야. 그러면 얘가 약분되니까, 자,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었는데 얘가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라고 쓸 수 있고 지워지면 맞아. 그럼 얘는 번분수 하니까 얼마야? 우변이 이 루트 이야. 아, 선생님 얘가 이 루트 이네요. 그럼 얘가 이 루트 이라는 얘기는 이, 이 지워지고 sin A는 루트 이분의 일. sin A가 루트 이분의 일 돼야 돼. 얼마야? A는 사십오 도. 선생님 삼백오 도 안, 백삼십오 도 안 되나요? 왜요?
백삼십오 하면 둘 더하면 벌써 백팔십.
맞아요. 그게 나오셔야 돼. 백삼십오 도는 이것만 바라봤을 때는 나오는 게 맞아요. 원래 사인 법, 사인 이 이렇게 그려지잖아. 요렇게 그려지시는데 얘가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순간이 두 개가 나오고 하나 사십오 도, 하나 백삼십오 도 나오는 게 맞는데 백삼십오 도가 되는 순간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여기는 육십 도와 백삼십오 도를 더하면 벌써 백팔십 도를 넘기게 돼요. 그래서 얘는 사십오 도밖에 될 수가 없다. 그럼 사십오 도, 육십 도, 얘는 칠십오 도. 그럼 아까랑 말이 맞죠? 뭐가 안 돼? 특수각이 아니야. 자, 그런데 하나 더 얘기해 드릴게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중학교식으로 푸는 게 오히려 더 편합니다. 더 편해요. 더 편해요. 자, 너희가 모르고 있었던 거를 한번 볼 건데 여기서는 뭘 모르고 있었냐면 얘 모르고 있었고요. 얘 모르고 있었고요. 얘 모르고, 어? 뭘 모르고 있었죠? 사십오 도 몰랐나? 네, 몰랐고요. 자, 여기 몰랐어요. 얘 모르고 있었던 거는요. 얘 모르고 있었고요. 얘 모르고 있었고요. 얘 모르고 있었어요. 맞아? 그러면 이거를 한번 풀어볼 건데, 자, 중학교식으로 푼다고 생각해봐. 너희가 알고 있는 특수각들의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 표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이분의 일 혹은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처럼 깔끔하게 떨어지는 값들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건 그 특수각 값들 중에서, 특수각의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들 중에서 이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일 혹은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일처럼 이렇게 식이 지저분하게 두 개로 나누어지지 않는다고. 그럼 내가 지금 그 얘기를 왜 하는 거냐면 루트 이가 있어. 이가 있어. 얘네들은 그 직각삼각형의 빗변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런데 얘는 어때? 할 수가 없어요.
자, 얘를 직각삼각형의 빗변으로 할 수가 없어. 그럼 무슨 짓을 할 거냐면 나눌 거야. 수선을 내려 그으세요. 그럼 자, 잘 보세요. 여기서 나누는 기준도 하나는 선생님 이렇게 나눠도 되잖아요. 하나는 일 더하기 이분의 루트 삼, 그리고 하나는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나눠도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나누면 안 돼요. 왜? 방금 얘기했지. 그 특수각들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은 굉장히 깔끔하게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그러려면 이 일 더하기 루트 삼이 두 개를 쪼갤 거야. 어떻게 쪼개져야 돼? 하나는 일과 그렇지. 하나는 루트 삼으로 쪼개져야 돼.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일과 루트 삼이야. 여기 일 잡으시고 얘 루트 삼 잡으시고 얼마? 이면 몇 도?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일 루트 삼 대 이, 육십 도, 삼십 도. 그럼 정답이죠. 괜춘? 자, 요거 볼게요. 요거. 자, 얘도 마찬가지야. 어떻게 바라보시느냐? 어, 루트 삼 더하기 일. 자, 여기, 여기는 변을 딱 봐. 이 변을 딱 바라봤을 때 얘가 뭐 안 돼? 빗변으로 삼각, 직각삼각형 빗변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럼 여기를 쪼개는 거야. 쪼개봐. 내리는 순간. 맞아? 누구랑 누구랑 쪼개진다고? 루트 삼과 일로 쪼개져요. 그럼 짧은 걸 일로 잡으시고 얘를 루트 삼으로 잡는 순간 얘 길이 얼마? 루트 삼 나오잖아. 얘 몇 도? 삼십 도 나오고 루트 삼, 루트 삼 얘 얼마? 루트 육 나오고 얘 몇 도? 사십오 도. 얘 얼마? 사십오 도. 이러면 정답. 괜찮죠? 그러니까 이게 중학교식으로 푸는 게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고 적절하게 적재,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면 제일 좋죠. 알겠죠? 잘 생각해 보시고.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자, 우선은 과제 검사하시고 끝냈습니다. 어, 끝. 여기까지. 안녕.